일 장 모험 그리고 하나님과의 사귐. 오렌지 껍질을 벗기자마자 속이 얼어버릴 만큼 추운 날씨였다. 다양한 나라에서 모인 와이엠 선교팀 젊은이들은 격, 걱정과 설렘이 뒤섞인 기분을 안고 그곳의 대학 교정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이들은 정부가 기독교 활동을 엄격히 금지한 나라에서 그야말로 미지의 임무를 앞두고 있었다. 과연 이들에게 주 예수를 전할 기회가 생길까? 어쩌면 체포당해 투옥될지도 모른다. 만일 그렇게 된다면 그 사실을 누가 알고 해결해 줄 수 있단 말인가? 이제 크리스마스를 며칠 앞둔 터였다. 젊은 선교사들은 그것과는 매우 대조되는 고향의 성탄절을 떠올리고 있을 뻔했다. 이들이 예감 저편에는 곧 시작될 미지의 모험에 대한 깊고도 말로는 표현할 수 없는 느낌이 가득했다. 이들이 지금 여기 있는 이유는 오직 하나님 때문이었다. 이들은 인류에게 알려진 가장 위대한 모험, 바로 하나님을 따르는 일을 하고 있었던 것이다. 다국적 도시의 커다란 선교훈련센터에서 훈련을 받던 이 팀의 구성원들이 처음으로 한데 모인 곳은 불과 일주일 전이었다. 같은 기도팀으로 배정된 이들의 맨 처음 과제는 먼저 그날 어느 나라를 위해 기도할지 알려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는 일이었다. 그들은 성령이 인도하시는 대로 기도했다. 처음에는 한 나라가, 다음에는 그 나라의 한 도시가 마음속에 분명히 떠올랐다. 이들은 중보기도라는 흥분되는 사역에서 물 위를 걷는 듯한 스릴을 경험했다. 이들은 주의 나라 확장을 위해 강력하게 역사해달라고 계속해서 뜨겁게 기도했다. 그 도시를 향한 하나님의 부담감이 이들에게 점점 더 부어져서 모임을 마칠 때쯤 각 사람이 가능한 한 빨리 도시에 가고 싶다는 간절한 소원을 품게 되었다. 기도 모임의 결과를 보고받은 리더들은 매우 놀랐다. 무척 놀라기는 이 팀도 마찬가지였다. 오랜 기도 후에 마침내 하나님이 기도 응답의 일부로 이 젊은이들을 보내실 것임을 확신하게 되었다. 비자와 필요한 재정을 급하게 준비하는 동안 하나님이 친히 개입하여 일하셨다. 그 과정을 지켜보면서 그들은 용기 백배하며 출발했다. 하나님이 기도하라고 친히 인도하신 곳이 바로 그들이 체류하게 될 나라였다. 얼마 후 하나님은 훈련센터 리더 한 명에게 그 팀에 합류하여 격려하라고 지시하였다. 처음 사흘 동안 주님이 내리신 지시는 단 하나였다. 그 도시를 위해 중보기도하라는 것이었다. 그들은 말씀대로 순종했다. 가끔은 신의 여기저기를 걸으며 땅 밟기 기도를 했다. 하루는 팀의 일원인 자매 한 명이 그렇게 걸어 다니다가 그 지역의 교사훈련대학에서 일하는 영어 교사와 만나게 되었다. 그 여교사는 영국과 영어가 모국어인 사람을 만나 매우 흥분했다. 그리고는 자신이 가르치는 두 학급에 와달라고 팀을 초청했는데 그 학급의 학생들은 어학 실력 향상을 위해 전국에서 모인 교사들이었다. 그 여교사는 십구 세에서 오십오 세까지 교사들 삼십 명으로 구성된 학급에서 크리스마스의 의미를 설명해 줄 수 있는지 물었다. 이 믿기 어려운 기회를 얻은 선교팀은 물론 기쁘게 수락했다. 그들은 복음을 거의 아니면 전혀 모르는 교사들에게 성탄절 이야기를 각색한 드라마를 보여주었다. 팀의 리더인 제프가 통역사를 통해 청중에게 내용을 설명해 주었고 같은 방식으로 크리스마스 캐럴도 몇 곡 가르쳐 주었다. 크리스마스는 하나님이 그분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선물로 주신 것을 축하하는 날이라는 설명은 청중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우리의 죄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고난받으셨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도 모두 감동했다. 어떤 이는 응답하듯이 그 말을 되뇌었고 어떤 이는 소리내어 울었다. 앞서 이루어진 중보기도의 결과로 성령이 이미 그들의 마음을 열어놓고 계셨던 것이다. 그리하여 많은 사람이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의 선물을 갈망하게 되었다. 수년 동안 이 나라의 많은 그리스도인은 심한 박해를 받고 있었다. 제프는 그 사실을 잘 알았지만 각 학급을 책임진 관리에게 가서 학생들이 하나님의 선물을 받도록 돕고 싶다고 말했고 허락을 받았다. 제프는 교실 한가운데 무릎을 꿇고 사람들이 주 예수 그리스도께 자신의 삶을 온전히 맡기는 영접 기도를 할 수 있도록 도왔다. 곧 모든 사람이 주의 임재에 압도되었으며 기쁨이 충만해졌다. 현명하게도 제프는 때를 놓치지 않고 곧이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법과 하나님의 인도에 순종하는 일의 중요성을 가르쳤다. 다음날 선교팀은 현지어로 번역된 성경을 여러 번 듣고 학교에 다시 찾아갔다. 팀원들은 교사들에게 성경을 배부했다. 그리고 허가를 받아 두 시간 동안 성경을 가르쳤다. 선교팀은 여러 날 동안 계속해서 그들과 만났다. 얼마 후 나는 이 선교팀이 처음에 중요한 기도 모임을 열었던 도시의 강사로 가게 되었다. 제프는 내게 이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하나님이 그분이 나라에 참여할 특권을 주신 기이한 일들 때문에 제프는 여전히 흥분하며 놀라워하고 있었다. 한 팀원이 후에 더 자세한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한 번은 그들이 호산나 노래하라는 음악에 맞춰 주님께 율동 찬양을 올려드렸는데 교사들이 매우 감동해서 율동을 가르쳐달라고 간청했다. 그래서 세 명에게 동작을 가르쳐주었다. 며칠 후 선교팀은 크리스마스 파티에 초청을 받아 그들을 찾아갔는데 놀랍게도 학급 전체가 그 율동을 실수 하나 없이 해내는 것을 보았다. 기독교를 공공연히 적대하는 나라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다니 정말 놀라지 않을 수 없다.
역시 그 도시에 머무는 동안 팀원 중 다른 한 명은 십 대 소녀 한 명을 알게 되었다. 성경책 한 권을 얻으려고 이 년 동안 기도하던 소녀였다. 소녀는 자신의 기도가 응답된 것을 보면서 복음을 선뜻 받아들여 순전한 마음으로 주님께 자신의 삶을 드렸다. 선교팀이 그곳을 떠난 후에도 다른 외국인 그리스도인에게 계속 양육받았다. 그리고 마침내 주님이 고향 부근의 한 미전도 종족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셨다. 소녀는 부르심을 위해 대학에 들어가 그 종족의 언어를 공부하기 시작했다. 열방을 위한 중보기도를 최우선으로 삼았던 몇몇 젊은이의 순종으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많은 일이 일어났다. 여기 기록한 것 외에도 얼마나 더 많은 파문이 퍼지고 있는지 누가 알겠는가? 당신은 아마 와, 놀라운 이야기인걸, 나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렇게 기도할 수만 있다면 하고 생각할지도 모른다. 그런데 당신도 그렇게 할 수 있다. 이 젊은이들은 단지 효과적인 중보기도를 위한 원칙들에 따라 기도했을 뿐이다. 이 원칙을 성실하게 적용하면 누구나 신나고 의미 있으며 깊이 있는 기도 시간을 보낼 수 있다. 결코 따분하거나 낭비되는 순간이 있을 수 없다. 머리로만 하는 기도를 할 때는 준비 시간이 좀 더 오래 걸리겠지만 지불해야 하는 대가와 비교하면 보상이 엄청나게 크다고 장담할 수 있다. 만일 당신이 따분한 기도회에 참석한 적이 있다면 그 기도회는 필시 모임을 인도할 기회를 하나님께 드리지 않았을 것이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생각한다면 그분의 음성을 듣고자 하나님의 조건을 이행하는 일은 전혀 따분하지 않다. 그분은 우주에서 가장 놀라우신 분이다. 나는 그러한 하나님이 우리와 대화하기를 갈망하며 우리와의 관계에서 그런 의사소통 맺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신다는 사실에 경의를 느낀다. 하나님은 그분이 말씀하실 것을 믿고 기대하는 자녀에게 친히 말씀하신다. 얼마나 기쁜 일인가? 얼마나 기쁘고 보람 있는 일인가? 하나님은 참으로 멋진 분이다. 경험하는데 중보기도가 그토록 놀라운 방법이 되는 이유는 무엇인가? 중보기도란 성령의 인도를 받고 그분의 능력을 힘입어 다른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기도할 때 우리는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 마음과 생각을 조금이나마 공유하게 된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향하여 가장 인자하고 오래 참고 긍휼과 영적인 야망이 가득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데 이는 곧 그분이 자기 형상의 일부를 우리와 공유하신다는 것을 의미한다. 그분을 닮는 것보다 더 빨리 우리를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은 없다. 그분을 더 많이 닮아갈 수만 있다면 그보다 우리에게 더 좋은 일은 없을 것이다. 내 생에 가장 힘 있는 영적 활동과 계시를 경험한 때는 또 하나님의 임재와 능력을 가장 놀랍게 체험한 때는 예배하고 기도했던 순간이었다. 그때 이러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났다.
그때는 바로 성령이 가장 깊이 있게 내 속사람을 만져주셨고 내 마음에 가장 밝게 드러났고 하나님의 마음에 대한 가장 깊은 계시를 받았고 영적으로 다른 사람들과 가장 큰 일체감을 이루었으며 성령이 나를 통해 다른 이들에게 가장 깊이 있게 역사하셨고 가장 큰 영적 권위를 부여받았고 어둠의 권세에 대항해 가장 큰 승리를 거두었고 믿음이 가장 커졌으며 하나님과의 사귐에서 가장 큰 친밀감을 맛보았던 때다. 예배와 기도가 따분하다고? 천만의 말씀이다. 그것이야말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모험과 사귐으로 가는 지름길이다. 이 장 중보기도 중에 임하는 계시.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는 말씀을 보라. 하나님은 간절한 기도와 하나님의 계시를 연관 지으신다. 다음 이야기는 이와 같은 진리를 생생하게 증명한다. 천구백칠십삼 년 오월 나는 캘리포니아에 있는 어느 교회의 선교 집회 기관의 말씀을 전하게 되었다. 거기 머무는 동안에 나는 하나님의 선별된 제자 중 한 사람인 아르니에 아브라함슨과 만나는 영예를 누렸다. 아르니에는 브라질의 밀림지대에서 사역하는 위클리프 선교사로서 미국에서 휴가로 보내고 있었다. 나는 세계의 미전도 종족에 관한 그의 부담감과 홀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려던 여러 차례의 시도에 대한 손에 땀을 쥐는 이야기를 들었다. 아르니에는 식량 부족과 질병, 원주민들의 살해 음모 등으로 죽음과 수없이 대면해야 했던 이야기를 나누었다. 그 이야기를 듣는 동안 나는 두 가지를 마음속에 분명하게 새길 수 있었다. 첫째, 나는 이 사람과 비전을 위한 중보 기도자가 되어야 한다. 둘째, 다른 사람들에게도 그를 위한 중보 기도자가 되라고 권유한다. 다음 주간에 나는 스위스 와이엠에서 가르치게 되었다. 그곳의 리더 중 한 사람인 폴 호킨스에게 이른 아르니의 이야기를 담은 테이프를 가져왔다고 말하며 그 이야기를 조금 나누었더니 이번에는 폴이 놀라움과 흥분을 감추지 못하며 일주일 전에 열방을 위한 중보기도 그룹에서 일어났던 일을 자세히 들려주었다. 그 그룹의 젊은이들이 효과적인 중보기도를 위한 열 가지 원칙을 성실하게 적용했을 때 하나님이 늘 그러셨듯 놀랄만한 계시를 주신 것이다. 한 사람은 브라질이란 나라를 떠올렸고 다른 한 사람은 브라질 밀림에서 홀로 일하는 선교사를 위해 중보기도해야 한다는 느낌을 받았다. 또 한 사람은 제가 믿기로 그 사람이 위클리프 성경 번역가와 함께 일하는 모습을 하나님이 보여주셨습니다. 라고 말했다. 얼마 동안 성령은 이 그룹의 젊은이들에게 전에는 있는지 없는지 알지도 못했던 한 사람의 필요를 보여주셨다.
또한 그 선교사가 복음을 들고 나아가려 애쓰는 족속의 영혼에 대해 부담감을 주셨다. 다음날 아침 전날 기도 모임에 참석하지 않았던 자매 간세가 어제 그들이 기도한 내용이 무엇인지 전혀 듣지 못한 채 그 그룹에 들어가 기도를 인도했다. 하나님은 또다시 말씀하셨다. 아르니에가 누구인지 아무것도 모르는 그 간세에게 하나님은 아르니에와 그의 필요를 상세히 계시하셨다. 이것은 그들이 정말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있다는 부인할 수 없는 증거였다. 그들이 기도한 내용이 하나하나 모두 사실임을 증명해주는 아르니에의 이야기와 함께 테이프를 건네받았을 때 그들이 놀라워 얼마나 상상해보라. 가장 큰 격려는 아르니에를 위해 준비해 있었다. 캘리포니아로 돌아온 나는 열방을 위해 기도하려고 시간을 내었던 한 무리의 젊은이들을 통해 하나님이 어떤 방법으로 그를 지목하셨는지 들려주셨다. 세계 반대편에서 그가 중보기도의 초점이 되었음을 자세히 이야기해 주었다. 어쩌면 당신은 그러한 그룹이 당신보다는 상대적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가 더 쉬울 거라고 생각하는지 모른다. 물론 그들 곁에는 영감을 일깨워주는 교사가 있다. 또 그룹 활동은 믿음을 확고히 하도록 돕는 이점이 있다. 그런 생각을 나도 이해한다. 당신의 반응은 매우 정당한 것이다. 그러나 중보기도할 때이든 다른 때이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은 하나님의 모든 자녀를 위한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라고 당신을 격려하고 싶다. 모든 믿는 자는 효과적인 중보기도 사역으로 하나님께 쓰임받을 특권이 있다. 이 특권은 특별한 몇몇 사람만, 다른 일을 하기가 어려운 몇몇 나이 많은 자매에게만, 또 내가 흔히 듣는 말처럼 중보기도 사역에 특별히 부름받은 사람들에게만 주어지는 게 아니다. 주님을 예배하는 일과 복음을 증거하는 일이 그렇듯 중보기도는 모든 사람의 사역이며 이에 수반되는 하나님의 계시도 우리 모두 기대할 수 있다. 사람의 간교하고도 주요한 한 가지 책략은 이런 기도 사역이 특정인에게만 해당되는 일이라고는 확신을 우리에게 심어주는 것이다. 그러나 성경을 보면 중보기도자가 되는데 반드시 특별한 은사를 받아야 할 만한 말이 그 어디에도 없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삶의 본이 되고자 인자로 우리에게 오셨다. 홀로 우리의 본이 되시는 예수님은 모든 사람이 날마다 지킬 우선순위로서 기도의 본을 보여주셨다. 또한 예수님의 삶은 중보기도 사역과 연관되어 사람들의 필요를 깊이 있게 이해하도록 돕는 계시의 관계를 분명히 보여준다. 의심할 바 없이 예수님은 우리를 위한 가장 효율적이고 신실한 중보기도자이시다. 성경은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고 말한다. 그러므로 그분은 우리를 완전히 이해하신다. 보라, 하나님은 전능하시나 아무도 멸시지 아니하시고 그 지능이 무궁하시며, 그러므로 한 나라, 한 민족, 한 종족, 한 교파, 한 단체 또는 한 개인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가장 빨리 이해하는 이 길은 그들을 위한 중보기도자가 되는 것이다. 하나님이 주신 계시와 중보기도가 얼마나 깊은 연관성이 있는지 이를 삶으로 실천하였던 성경 인물들을 통해 알아보자.
모세, 구약의 가장 위대한 중보기도자, 하나님의 영광에 대해 가장 많은 계시를 받았다. 다니엘, 하루 세 차례씩 기도했던 사람, 현재와 미래의 일에 대해 주목할 만한 계시를 받았다. 안나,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긴 여선지자 마리아의 품속에 있는 아기가 바로 약속하신 메시아라는 계시를 받았다. 고넬료, 사도행전 십 장은 고넬료를 항상 하나님께 기도드리는 자로 묘사한다. 어느 날 오후 세 시에 기도하는데 한 천사가 나타나서 베드로를 찾아 집으로 데려오라고 지시했다. 베드로, 정오에 점심이 준비되기를 기다리는 동안에도 늘 기도했다. 이처럼 베드로는 분명히 기도를 삶의 방식으로 삼았던 사람이다. 고넬료와 베드로, 이 사람들은 복음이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을 위한 것이기도 하다는 획기적인 계시를 받았다. 바울, 신약의 가장 위대한 중보기도자, 말하도록 허락되지 않은 계시 외에도 보편적 교회에 대한 엄청난 계시를 받았다. 하나님의 성품과 그분의 길은 변하지 않았다. 오늘도 하나님은 마음과 동기가 순전하며 다른 사람을 위해 자주 중보기도하는 사람에게 그분의 비밀을 나누신다. 한 가지 예로 짐바브웨 헤라데의 와이엠 책임자에게서 받은 편지를 간추려 소개하겠다. 지난 이월 우리 베이스의 전도학교에서 한 중보기도 그룹에 속한 몇몇 사람은 자매님이 가르쳐주신 효과적인 중보기도의 원칙을 주의 깊게 적용하고 나서 구체적인 계시를 받게 되었습니다. 한 사람은 엠마누엘 드 코스트라는 사람을 위해 중보기도해야 하는 생각을 떠올리게 하셨고, 다른 사람은 그 사람이 마약 때문에 경찰과 약간의 마찰이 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또 한 사람은 어느 항구 도시에 부둣가에서 서류 가방을 들고 서 있는 남자의 환상을 보았습니다. 중보기도자들은 그것이 마약을 밀수하려던 엠마누엘이 경찰에 체포되는 장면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죄를 회개하고 돌이켜 주님께 삶을 맡기도록 간절히 기도하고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를 대적하는 어둠의 권세를 묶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의 사랑으로 그를 인도할 사람을 보내달라고 구체적으로 구하고 그가 반드시 회심할 거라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기도를 마쳤습니다. 우리는 짐바브웨, 말라위, 모잠비크, 스와질랜드, 남아프리카 공화국, 보츠와나로 남부 아프리카 전도여행을 갔습니다. 삼 주 동안은 모잠비크에 머물렀는데 열흘 정도는 그 지역의 마약 갱생센터와 손을 잡고 로렌스 마르크스에서 일하며 보냈습니다. 그곳에서 일하는, 일하는 그리스도인 중에 마이크라는 사람이 우리를 위해 통역을 해줬는데 하루는 속으로 중보기도하는 시간에 성령이 마이크에게 그의 본래 이름을 우리에게 말해주라는 생각을 넣어주셨습니다. 마이크의 본래 이름은 다름 아닌 엠마누엘 드 코스타였습니다. 지난번 중보기도 시간에 하나님이 이미 알려주신 모든 것이 그 당시 이 사나이의 삶과 맞아떨어진 것을 발견한 우리는 놀랍고 흥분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이 일이 우리의 믿음에 대한 어떤 영향을 주었는지 상상하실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이 주 전 엠마누엘과 다른 세 명의 그리스도인은 프롤레모 정부에 의해 체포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마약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나누었기 때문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은 새 정부의 정책에 정면으로 충돌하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네 사람은 얼마 후에 석방되었고 그 후로도 계속해서 구원의 능력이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복된 소식을 퍼뜨리고 있다. 하나님은 특별히 전 세계 와이엠의 소규모 중보기도 모임에 이러한 방식으로 많이 계시하시는데 이는 강력한 선교의 전략이 된다. 또 다른 예가 하나 있다. 인도네시아와 브라질의 와이엠에서 기도하려고 모인 사람들에게 성령은 복음의 메시지를 한 번도 접해보지 못한 종족들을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셨다. 그 결과 사탄이 견고한 진으로 묶여있던 이 나라에서 소규모 오순길 개척팀이 구성되어 이 팀들을 서로 여러 외딴 지역에 보낼 수 있었다. 처음 개척하는 팀이 들어가고 때가 이르면 교회를 세우는 팀이 들어간다. 모든 세대에 걸쳐 가장 파괴적이었던 개척 선교사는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고 말씀하셨다. 예수님은 전기가 통하는 듯한 이 말씀의 진리를 오늘날에도 쉬지 않고 증명하신다. 세상의 지혜에 매우 감력, 감탄한 나머지 오히려 하나님을 기다리고 그분의 음성을 듣고 그분의 생각대로 기도하고 가장 뛰어난 전략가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이 단순한 방법을 사용하지 못하고 있지는 않은가. 포로로 잡혀간 어느 젊은 히브리인이 이렇게 말한 적이 있다. 오직 은밀한 것을 나타내실 수 있는 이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는 이 사실을 믿고 하나님의 얼굴을 부지런히 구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분의 비밀을 보이심으로 그에게 보상해 주셨다.